예, 안녕하십니까. 이재훈 과장입니다. 예, 현재 저는 두류동의 광장빌라트 삼백일 호에 나와 있습니다. 예, 보신 바와 같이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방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예, 광장빌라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인 세대, 건물 주인께서 예, 주인 세대에 살고 계시기 때문에 예, 건물이라던가 주차장 관리까지 철저히 하고 계시고요. 예, 보시다시피 청소까지 직접 굉장히 깔끔하게 해 놓으신 상태입니다. 예, 예, 지도에서 보셨다시피 예, 지하철이 일 분 거리에 위치를 해 있고요. 예, 지하철 두류역 일 분 거리, 그리고 예, 버스도 예, 안 오는 버스 없이 교통수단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목, 목욕탕이라던가 슈퍼도 바로 옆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예, 화장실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하고요. 예, 방이 너무 마음에 드는 방입니다. 예, 저희 하우스팟을 보고 연락을 주시면 아마 사장님께서도 더 잘해 주실 겁니다. 예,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